요즘에 모든 코인들이 다 하락세기형 패턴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? 스텔라루멘. 스텔라루멘도 그렇고 뭐 아이오타도 그렇고 다 지금 뭐 알고랜드도 그렇고 다 하락세기형 패턴이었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하락세기형 끝나는 지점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 이 패턴의 자체가 지금 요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파동의 이제 수렴이잖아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백 퍼센트에서 방향이 안 나오고 보통 한 팔십 퍼센트, 칠십, 팔십 퍼센트에서 반등이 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, 여기까지 길이가 뭐 한 백이라고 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칠십 정도, 팔십 정도 됐을 때 있죠. 방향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 방향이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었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이렇게 지지를 했죠. 그러면 하락세기형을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파-, 분석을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밑에 바로 육십일선도 걸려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요 자리에 손절 잡고 그냥 들어가서 이렇게 쌍바닥 돌린다 이런 관점으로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코인들이 어떤 패턴인지를 끼워 맞추시면 돼요. 그러면 아마 수익 내기 쉬워요, 코인은.